롤에서 이거 있었는데 비싸다.
도, 도깨비 팬텀.
도깨비가 좋은 거야? <laughs> 살만하다고? 오, 뭐야? 아, 마지막 마무리가 이렇게 되는 거야? 오, 이뻐. 하얀색 바보라고? 아, 어, 그러네. 오, 흰색 예쁘다. 괜찮은데? 어, 현질 욕구가, 어, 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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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현질. 내 첫 발로란트 스킨이다. 나이스! 어, 드디어 이거 본다. 도깨비. 나이스! <laughs> 아, 어. <laughs> 음.
가만히 서서 쏴줘요.
가만히 서서 쏴주라고? 오케이. 가만히 서서 쏠게요. 안키키 나한텐 없는 거야.
가만히 서서 쏘랬지 움직이면서 쏘라곤 안 했는데.
더블유키 빼시는 것도 크크크크크크크.
일단 더블유 컨트롤 빼버려야 됨.
<laughs> 더블유키를 빼면 어떻게 게임을 해? 말을 되는 소리를 해. 아니, 더블유키를 빼면 어떻게 게임을 하냐고.
발린이 중 최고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.
발린이를 탈출할 수 있을까?
<laughs> 나 같은 애다. 아! <laughs> 야, 야, <laughs> 나 같은 애다. <laughs>
누나 그저지라고 한번 써보죠. 가까이서 써봐요.
저지? 이거 샷건 아니야? 일곱 발밖에 없어. <laughs> 와! 깜짝아. 오, 나이스. <laughs>
혹시 디피아이 몇 쓰세요?
디피아이가 뭐죠? 그 마우스에 있는 거 아닌가?
그거 가장 느리게 해봐요.
가장 느리게요? 이거. 이게 제일 느리. 으, 으.
그게 사백일걸요?
사백 쓰는 사람들 진짜 파, 마우스 그 패드 엄청 많이 쓰겠다.
그렇게 디피아이와 감도를 수정한 퀸.
한번 데스매치를 해봐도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.
오! 오! 왜 이래? 무슨 일이야?
내가 알고 있던 뜨누나가 맞나?
아, 이거 또 앉았다 일어섰다 앉았다 일어섰다. 어제 봤던 뜨나가 아니라고? 사람은 달라지는 법이지. 아.
감도 조금 설정한 걸로 이 정도로 바뀌실 줄은.
아니 근데 감도가 확실히 에프피에스 게임에선 중요하기는 해서.
그 이후 최다kill 삼십삼 킬을 해봤다고 한다.
나이스. 이런 게임은 계속 <laughs> 때려버릇 해야 돼. <laughs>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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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뭐야 내 에임 왜 이래. 원래 내 에임 이랬지. 오! 뭐야? 뭐야 뭐야 퀸뜨 뭐야? 너 누구야? 너 이 정도까진 아니었잖아.
구독 버튼 눌러줘요. 알림까지 설정해요. 좋아요 또 눌러주면 내가 많이 사랑할 거야. 뀨.